이제는 900원도 비싸다. 추가금 없이 무조건 700원. 대세는 700원, 심플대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번 대 유로 선수들이 많이 출시했는데 그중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은 선수 유로 루카쿠 은카를 가져왔습니다. 급여 28에 양발로 출시한 루카쿠는 가속력은 아쉽지만 좋은 슈팅과 not bad한 커브 스탯을 보유했고 피지컬도 좋은 편이라 크로스 플레이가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퍼터, 몸싸움 버티면서 3터치, heel to ball roll 후 감아차기로 마무리. 퍼터, 오, 생각보다 빠른데 확실히 양발이라 그런가 박스 안에서 편하게 마무리 가능했어요. 천천히 사이드를 열어주고 퍼터 있는 척 해주면서 수동 침투를 입력하면 루카쿠가 깔끔하게 마무리. 루카쿠 움직임을 보면 알겠지만 중앙으로 잘 침투해주는 편입니다. 크로스, 헤더 야무지죠? 빈 공간으로 침투하는 루카쿠. CW, cutback각 이쁘죠? 깔끔. 사이렌을 안 켜도 잘 침투하고 퍼터, 드리블 터치가 긴 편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스무스한 개인기 연계를 보여줬습니다. 오른발 중거리 어떠냐고요? ZW 3터치 ZD. 내가 알던 루카쿠가 아냐. 오늘 가져온 루카쿠 같은 경우 좋은 움직임과 헤더를 보여줬고 중거리도 많이 좋아져 붕 뜨는 슛이 사라졌습니다. 또한 양발이라 슛도 자신있게 찰 수 있었고요. 체감만 적응하면 현 메타에 괜찮은 선수. 참고로 은카가 2주 넘어서 풀린 걸로 알고 있는데 라부가 오르고 내리는 시즌이니 주의하십시오.